수술하고 매번 집에 갈 때 지하철로 갔습니다. 그때마다 얼굴에 붕대를 칭칭 감고 한쪽 눈에만 의지한 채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. 수술하러 갈 때 올 때 음압기를 차고 외래를 갈 때 올 때 총 30번 이상은 지하철 버스를 이용했습니다. 음압기를 떼기 전까지 한쪽 눈으로만요. 그런데요, 제가 자리를 양보받은 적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저번 영상 때 음압기를 차면 대중교통 자리 양보를 많이 받는다고 말씀드렸어요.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는데 사실 뻥이에요. 많이 받았을 것 같잖아요. 30번 왔다 갔다 하는 동안 딱 한 번 자리 양보 받았습니다. 그 한 번도 누구한테 받았냐면 흑인 누나한테 받았어요. 영어로 괜찮냐고 하면서 여기 앉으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감사했어요. 한쪽 눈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서 있으면 어지럽기도 하고 넘어질 위험이 있거든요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흑누나 제외하고 한 번도 자리를 양보받은 적이 없습니다. 정 안 되겠다 싶을 땐 노약자석에 앉았는데 그것도 눈치 보이더라고요. 어르신들이 꽤나 눈치를 주셨어요. 그래도 어떡합니까? 어지러워서 쓰러지겠는데. 다들 핸드폰 하느라 저를 못 보셨을 수도 있고 너무 힘들어서 자리를 양보 못 해주실 수도 있어요. 양보가 당연한 건 아니니까요. 다만 조금의 여유를 갖고 자기보다 불편한 사람 혹은 힘든 분들께 자리를 양보해보는 건 어떨까요? 사실 이 멘트 지하철에서 나오는 멘트예요. 너무 와닿아서 인용해봤습니다. 저는 음압기를 떼서 이제 양쪽 눈이 다 보입니다. 이 두 눈으로 여유를 가지고 저보다 더 불편한 사람 혹은 저 힘든 사람, 그분들께 자리를 양보해 보려고요. 물론 제가 자리를 앉아야 양보할 수 있겠지만요. 다음부턴 가방 던져서 자리 미리 맡아놔야지. 아님말고.